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김포 쪽에서 업무를 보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아라뱃길 자전거 라이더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들 들리시지 않으셨을까 하는데요. 저렴한데 맛이 괜찮습니다. 이곳은 인천시 계양구 평동에 위치한 이름없는 국수집입니다. 공식적으로 지역은 인천인데요. 서울 강서구 김포공항이 바로 옆이고 위로 오 분만 가면 김포시, 다리 하나만 건너면 고양시가 나옵니다. 내비에는 아라파크웨이를 찍으면 바로 앞입니다. 가게 외관은 어머니들의 사랑, 다육이를 팔 것 같은 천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게 내부는 야장의 상징, 빨간 간이 테이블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에어컨 없고요. 그래서 한여름에는 자전거도 안 타서 갈 일도 없지만 피합니다. 촬영을 하는 사이 기본 찬이 나왔습니다. 아삭한 콩나물 무침 많이, 그리고 배추김치인데요. 콩나물 무침은 괜찮았고 배추는 그냥저냥한 맛이었습니다. 청양고추가 엄청 들어간 간장도 주셨고요. 메뉴판입니다. 산 아래에 있는 식당들과 거의 흡사합니다. 라면, 잔치국수, 비빔국수 등 식사류와 도토리묵, 부추전, 껍데기, 두부김치 등 안주류가 있습니다. 저는 잔치국수와 부추전을 주문했습니다. 물은 셀프입니다. 기다린 지 삼 분 삼천 원짜리 잔치국수가 나왔습니다. 김가루와 채썬 청양고추, 깨가 올려져 있었습니다. 고급지게 계란지단이 올라가고 그러진 않았고요. 자전거 타느라 허기에 지친 배고픈 라이더들의 체력을 담당하는 곳이기 때문에 면 양이 곱빼기 수준으로 많습니다. 잔치국수답게 멸치 기반의 육수인데요. 텁텁함 없이 감칠맛 가득 잘 끓여낸 잔치국수 한 그릇입니다. 기호에 따라 같이 주신 청양고추가 듬뿍 들어간 간장으로 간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짭짤한 국물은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패스했습니다. 일단 연세가 예순 정도의 사장님께서 해주시는 멸치 육수니까 맛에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죠. 진한 편이고 담백하고 깔끔하고 개운합니다. 청양고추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칼칼함이 더해졌습니다. 전날 한 잔에서 국밥이나 한 그릇 때릴까 했었는데 이곳에 온 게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속이 확 풀렸습니다. 오천 원짜리 부추전입니다. 부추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었고요. 고추, 당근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전 드실 때 부드럽게 익히는 게 좋으신가요? 아니면 바싹 구워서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드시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무조건 바싹 굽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 정도가 딱 제 취향입니다. 눅눅해지기 전에 가생이 부분부터 공략을 시작했습니다. 반죽을 조금 얇게 부쳐내서 식감이 더 좋습니다. 특히 표면에 나와 있는 부추와 당근이 튀겨진 게 보이시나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밀가루 반죽에 비해 재료들이 넉넉하다 보니 입안이 확실히 풍성합니다. 오천 원의 행복입니다.
총평을 하자면 아라뱃길 라이더의 체력 담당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육십 대 손맛 좋으신 사장님께서 해주신 음식인데 맛이 없을 수가 없고요. 엄청난 양의 삼천 원짜리 잔치국수, 푸짐한 부추가 돋보였던 오천 원짜리 부추전은 그냥 요즘 물가 대비 가격 파괴급입니다. 메뉴 특성상 이것들을 맛보러 가기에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아라뱃길에 나들이 갔을 때에는 가볼만 합니다. 위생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에게는 절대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